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가 와서 그냥 집에 있네요. 원래 밤에 일하는데 킨 김에 잠시 차트를 보면, 지수를 보면 이 지수가 오늘 뭐 환율도 오르고 환율이 좀 미쳤죠. 뭐 1060원까지 봤는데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환율도 오르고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뭐 사실상 저는 예전에 여기서처럼 많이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 안 드네요. 그냥 여기 요 선을 제가 한 달 또 넘게 전에 그어 놓은 거거든요. 선을 지금 하나 더 그어 볼게요. 그냥 여기를 깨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. 여기가 왜 못 깨냐면 환율이 오르지만, 환율 올라서 떨어지지만 미국 주식이 지금 나스닥이 신고가 갱신하고 있죠. S&P랑 미국 주식이 안 떨어지기 때문에 볼까요? 해외 주식 차트가 S&P 500이에요. 이게 작년에 꺾일 듯 하면서 전고까지 다 돌려버렸죠. 이거 지금 넘어갈 기세예요. 이 미국 주식이 안 빠진 이상 우리나라 주식도 뭐 크게 빠지기 힘들겠죠. 다만 지금 약간 우려되는 거는 잡테마일 경우에는 이렇게 잡테마 주식을 들고 있다. 근데 박스 상단에서 깨진다. 그러면 그 잡테마 주식은 나중에 여기서 반등할 때도 회복이 안 돼요. 그 잡테마가 있으면 좀 자르는 게 좋고, 돈 버는 회사라면 상관이 없겠죠. 오히려 반도체 같은 거 샀으면 이제 오히려 환율 수혜를 받는다고 또 오르고 있어요. 이런 것들. 차트가 약간 내려갔네요. SDI나 주성, 제 맨날 얘기하던 거 이제 살만하죠. 이거 뭐 제가 얼마라 그랬더라? 일목에서 보면 거의 살 가격이 왔죠. 유진테크는 살 가격이 조금 안 왔는데 뭐 가면 다 같이 가고 안 가면 다 같이 안 갈 거예요. 얘들은 다 같은 반도체라서. 오늘은 근데 이 얘기 하는 게 아니고 품절주 얘기를 하려 했는데, 품절주가 제가 왜 기억에 남냐면 제가 처음 주식할 때, 아 처음 주식이 아니고 주식은 한지는 오래됐는데 십몇 년 됐는데 본격적으로 공부하면서 할 때 갔던 주식들이거든요. 지금 품절주가. 그때 막 가던 것들이 뭐 아이네스쿨 같은 거, 이름 바뀌었죠. 룽투코리아 이런 것들, 룽투코리아 이런 것들, 이런 거 어떻게 한번 잡아보나 싶어서 그 전전긍긍 될 때 그때 처음 치고 간 게 신라섬유. 이 대표적인 품절주죠. 2015년 차트 보시면 1000원에서 10배 갔어요. 10배.
근데 저는 이걸 먹지를 못했었다. 손만 빨다가. 그 이후로는 자꾸 파동이 줄어들죠. 요것도 품절주 테마, 요것도 품절주 테마, 품절주 테마, 오늘 또 품절주인데 시간외를 보면 오늘 신라섬유 지금 시간외 상한가 갔어요. 신라섬유가 시간외 상한가 간 이유는 그거죠. 같은 품절주인 양지사가 지금 좀 오르고 있으니까. 이놈의 일목 좀 끄고. 어제 상한가 가고 오늘 올라오니까 이게 신라섬유가 같이 갈 수밖에 없죠. 그냥 따라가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뭐 세게는 못 갈 것 같은데 만약에 따라간다 그러면 신라섬유 사거나 양지사 사면 물리겠죠. 키 맞추기 할 주식이 하나 정도 더 있는데 나노스도 품절주예요. 기업 계열 보시면 신라섬유 돼 있구나. 나노스도 품절주라서 그냥 신라섬유랑 양지사 가면 그냥 괜히 따라간다. 그래서 만약에 내일 별로 안 오르고 신라섬유가 오르고 있다 그러면 한번 키 맞추기 해볼 만하죠. 뭐 요 얘기 하려고 방송 켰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여기까지.